내가 기분이 나빠서 지금 이러고 있는 것 같아? 어? 어, 그래, 뭐, 나한테 뭔 일이 있는 것 같고, 뭐, 그래? 맞아. 아, 참, 어떻게 알았어? 자기는 참 귀신이야. 나 기분 나쁜 거 알아차리는 데는 진짜 귀신이 따로 없어. 자기한테는 아무것도 못 숨겨. 이런, 어? 변태 같으니라고. 아무것도 숨길 수가 없게 막 다 꿰뚫어보고 막 부끄럽게. 응? <laughs> 아니, 아무것도. 응. 둘러대지 않았거든. 아, 좀. 그냥 기분이 나빠. 그냥. 아, 이것도 자기랑은 상관없는 거니까 좀 신경 꺼. 아, 미안. 말 못나게 해서. 아이, 근데 왜 자꾸 말을 시켜? 안 그래도 기분 별론데. 응? 냅두면 알아서 내가 할 일 할 건데. 알잖아. 할 일. 시급해, 되게. 응급이야. 응? 아, 나 얘기하기 싫어. 그냥 이유 없이 나한테도 비밀이라는 게 있어. 어, 비밀. 그래, 비밀. 그치, 맞아. 자기도 잘 안 해. 당연히 비밀 뭐 하나둘쯤은 있어. 뭐 자기한테도 비밀이라는 게 그게 있어? 왜 있지 그런 게? 나는 있어. 근데 자기는 왜 있어? 아니, 하, 짜증나.
뭐가? 잡지 마, 좀. 나 할 거 있어. 알잖아. 뭐, 아, 좀! 그렇게 싫어? 싫어? 이런 거 막 로망 아니야? 왜 싫어? 내가 자기 뭉개져갖고 막 이렇게 아무렇게나 자는 모습에도 이렇게 좋다는데 왜 근데 자기는 싫어? 아닌데? 아무것도 비약하지 않았는데. 전혀. 완전. 나 지금 굉장히 이성적이고 아무튼 그래. 아니라니까 좀. 그냥 아니라면 아니라고 좀. 근데 왜 아무 말도 안 해? 아니, 내가 싫으냐고 물었잖아. 엄청 많이 물었잖아. 응? <laughs> 뭐야? 그럼 이대로 그냥 진짜 그냥 넘어갈 셈이야? 말도 안 돼. 식었지? 응. 식었어. 나 이제 안 예뻐?